성평등 수준 이거 개선해야 된다, 한국에.
음,
특히 성별 임금 격차 그리고 젠더 폭력에서 느끼는 안전 격차, 성평등에 대한 청년 세대의 인식 격차가 매우 큰 것도 문제다. 성평등 가족부로 개편, 확대 개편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걸 가장 우선순위로 두어서 일을 하게 될 것 같다고 얘기했고, 강간죄 개정에 대해서는 형법상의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처벌하지 못하는 사각지대인 거다.
음, 음,
그래서 성폭력 판단 기준을 기본권 차원에서 보자는 논의로 자기는 알고 있고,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도 또 당연히 안다. 차별금지법에서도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불합리한 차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사회적 약자의 그런 인권을 보호할 구제수단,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오해가 있을 수 있지만 국민이 기본권 보장이라는 그 헌법적 가치에서 이걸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음. 그런 공론의 장이 열렸으면 좋겠다. 이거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던 거예요. 계속 요구했는데 그게 문제가 없으니까.
아니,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갈등이 있으면 그거 해소를 위한 공론장을 만들고 논의를 시작해야 되는데 이건 안 하고 계속 갈등만 있대.
어, 맞아, 맞아.